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주신 주 예수 이름을 찬양하고, 그리고 우리가 기쁨으로 행복하게 승리의 삶을 살기로 오늘도 우리는 아침부터 선택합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조명하고, 또 우리가 가야 될 것은 어디며 우리가 살고 있는 좌표는 어디인지 영적으로 우리가 함께 다시 조명하는 귀한 그런 말씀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 우리 구월 사일이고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말씀을 통해 자신을 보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예, 정말 지혜로운 관점, 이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신을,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사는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육신으로 행하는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의 본질이 아니며, 그분은 오히려 진짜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그림을 가지고 계십니다. 당신이 신약을 공부해보면 거울 원리라고 불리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거울입니다. 당신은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본문 구절을 읽고서 자신이 때로 실수할 수 있으므로 정죄하면서 자유롭지 않거나 여전히 육신으로 행하고 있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거울 원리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예, 수건을 벗은 얼굴로 아, 그 거울 말씀을 들여다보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라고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관점이 너무 중요한 것인데요. 오늘 로마서 팔 장 얘기할 때 육신을 따르는 자와 뭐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영을 선택, 영적인 관점을 선택해야 되고 영을 따라가는 우리는 이런 정죄함이 없는 자다라고 우리가 누구인지 말해주고 있는 그런 관점으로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정말 바른 관점은 우리에게 정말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같은 장의 구절을 읽어보십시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사는 자들을 묘사하실 때 그분은 당신에 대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자신을 보십시오. 이제 당신은 거듭났으므로 당신에게는 어떠한 정죄감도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사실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살아간다면 당신은 결코 죄의 습관이나 나쁜 생각 혹은 육신적인 일들로 고군분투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렇게 보심으로 당신도 자신을 그렇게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분께서 당신을 보시는 대로 당신이 스스로를 바라본다면 그에 따라 살아가게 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당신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 만드셨음을 알고 그에 합당하게 행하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예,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보는 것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거듭난 내가 어떤 자인지를 성경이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로마서 팔 장에서도 예, 뭐 생명과 성령의 법 안에 사는 사람, 예, 아니면 죄 사망의 법에 사는 사람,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바로 생명과 성령 안에서 네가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러니까 너는 영을 따라 살아야 마땅하다라고 우리가 어떤 자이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어떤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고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으로 보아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어, 우리 자신이 어떤 자인지, 어떤 본성으로 거듭났고 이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거울을 통해서 자신을 분명히 들여다볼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죄의 습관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 살고 나쁜 생각을 할 이유가 없고 육신적인 일들에 우리가 고군분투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승리 가운데 담대함으로 말씀을 따라 의의식을 갖고 걸어갈 것입니다. 예, 성경에서는 죄가 너희를 부, 어, 주장하지 못한다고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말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예수 안 믿을 때 살던 삶과 같이 죄를 안 지려 하다가 또 짓고 그 다음에 후회하고 결단하고 또 그 다음에 또 죄를 짓고, 예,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을 우리가 발휘하며 살아갈 때, 예, 한 번에 안 될 수도 있지만 결국 우리가 과거에 가지고 있던 나쁜 습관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우린 그렇게 하루하루 자유해지고 점점 더 빛 가운데로 우리는 나아가고, 그것은 바로 자신을 말씀을 통해서 정확히 볼 때 가능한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면 계속 삶에 나타나는 상황들을 볼 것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 자기 자신을 평가할 것이고 후회하고, 예, 다시 결단하고 이렇게 잘못된 접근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 자신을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로마서 육 장으로 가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부터 봅니다. 이와 같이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 자로 여기라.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 안에서 군림하지 못하도록 하여 몸의 정욕 가운데 죄에게 순종하지 말고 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다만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처럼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이라.
그런즉 어떻게 하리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인가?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예, 그래서 바로 우리 자신을 여기는데 어떻게 여겨야 되냐면 하나님께 산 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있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고 살아있는 자로 여겨라 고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과거에 접근하던 식으로 어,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이게 아니라 아, 여기 십사 절에 말하듯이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주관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의인으로, 나는 의인이므로 죄가 나를 주관할 수 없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우리가 그 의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바르게 말씀을 아, 통해서 자신을 보는 것이고 우리가 바르게 접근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로마서 팔 장으로 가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그러니까 일 절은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라. 율법이 육신을 통하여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 그 육신의 죄를 선고하셨으니 이는 율법의 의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라. 예, 그래서 이제 아, 여기 보니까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왜냐하면 이제 우린 더 이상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가 아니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영을 따라 행하기 때문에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아, 율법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만들어진 자이고, 그러니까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지 않고 영의 일들을 생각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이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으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릴 수 없나니 만일 의가 율법으로 인하여 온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라. 예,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의 아들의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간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이제 우리는 아, 밖에 율법으로 우리 자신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가서 그리스도와 같은 눈을 가지고 이미 예, 우리 육신은 예전에 우리 육은 육신적인 모든 나는 죽었고 이제 새로 거듭난 나, 새로운 피조물인 내가 살아가는 방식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의 믿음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영 안에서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로우며 어떠한 죄의식이나 두려움이나 열등감 혹은 정죄감도 없습니다. 죄는 나를 주관할 수 없으며 나는 어떠한 속박에도 매여 있지 않습니다. 나는 의의 본성을 의식하며 그에 합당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예, 오늘 선포문이 매우 강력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영 안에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로우며 어떠한 죄의식이나 두려움이나 열등감 혹은 정죄감도 없습니다. 죄는 나를 주관할 수 없으며 나는 어떠한 속박에도 매여 있지 않습니다. 나는 의의 본성을 의식하며 그에 합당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도 의의 본성을 의식하고 당당하게 승리의 확신 가운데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오늘도 우리는 승리의 길을 걷습니다.